안 돼! 내 아내를 돌려줘!
베트남 벤탄시장 한복판에서 울려 퍼지는 절망적인 외침, 수상한 차가 굉음을 내며 사라져가는데, 그런데 바로 그때 건너편에서 차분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데려올게요.
갑자기 나타난 삼십 대 한국인 여성이 오토바이에 올라타며 한 말이었습니다. 마치 이런 위험한 상황이 일상인 것처럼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집에서인지 출근길 지하철에서인지 아니면 점심시간에 사무실에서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은 일이 가득 생기실 거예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입니다. 평범했던 신혼여행이 악몽으로 변한 순간, 그리고 그들을 구해낸 놀라운 여성에 대한 이야기죠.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준호 씨 삼십이 세, 김소영 씨 이십구 세 부부입니다. 준호 씨는 서울 강남구에 있는 중견기업에서 영업팀장으로 일하고 있고, 소영 씨는 땡땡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두 분은 삼 개월 전인 지난 이월에 결혼한 신혼부부로 각자 바쁜 업무 때문에 계속 미뤄두고 있던 신혼여행을 드디어 떠나게 되었어요. 여보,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쉬자. 휴대폰도 꺼두고 완전히 힐링하는 거야. 맞아, 나도 병원 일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어. 특히 코로나 이후로 업무량이 늘어나서 이번 기회에 제대로 쉬고 싶다. 평범한 직장인 부부의 소박하지만 간절한 여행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실 점이 있습니다. 이들이 선택한 베트남 호치민은 관광객들에게는 매력적인 도시지만 최근 들어 한국인을 포함한 외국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 곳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벤탄시장 주변은 하루에도 수만 명의 관광객들이 몰리는 만큼 각종 소매치기, 사기, 그리고 심지어 납치 사건들까지 빈번하게 발생하는 지역이었어요. 하지만 준호 씨 부부는 여행 가이드북에 나온 일반적인 주의사항 정도만 알고 있었을 뿐 이런 심각한 치안 문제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지 못했습니다. 오월 삼일 오후 인천공항에서 출발한 준호 씨 부부는 약 여섯 시간의 비행 끝에 호치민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느껴지는 열대기후와 이국적인 분위기에 두 사람은 설렘을 감추지 못했어요. 오, 정말 다르다. 공기부터 완전히 달라. 사진으로만 봤던 곳을 직접 와보니까 신기해. 벌써 여행 온 기분이야. 호텔에 체크인한 후 첫날 저녁은 호텔 근처 레스토랑에서 간단히 해결했습니다.
쌀국수와 월남쌈 그리고 베트남 전통 커피까지 모든 것이 새롭고 맛있었어요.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구경하자. 통일궁도 가보고 전쟁 박물관도 가고 그래. 그리고 꼭 벤탄시장에서 쇼핑도 해야지. 엄마가 베트남 커피 사오라고 하셨어. 여행 첫 이틀은 정말 완벽했습니다. 통일궁에서 베트남의 역사를 배우고 전쟁 박물관에서 가슴 아픈 과거를 되돌아봤죠. 메콩강 투어에서는 색다른 수상생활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소영 씨는 매일 카카오톡으로 친구들에게 행복한 사진들을 보냈습니다. 베트남 정말 좋다. 음식도 맛있고 사람들도 친절해. 특히 쌀국수는 매일 먹어도 안 질려. 그런데 말입니다. 셋째 날 오후 벤탄 시장에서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오후에 시장을 둘러본 후 현지 음식을 먹으려고 시장 안쪽 골목으로 들어갔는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호객행위로 보였습니다. 몇몇 현지인들이 다가와서 좋은 식당을 소개해주겠다고 하고 저렴한 기념품을 팔겠다고 하고 심지어 마사지 쿠폰까지 주면서 따라오라고 했거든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저희끼리 천천히 둘러볼게요. 준호 씨가 정중하게 거절했지만 그들은 계속 따라왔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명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여보, 뭔가 이상하지 않아? 저 사람들이 계속 우리를 따라오는 것 같은데. 소영 씨가 불안해하며 남편의 팔을 꽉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일이 조금씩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서는 당황스러우셨을 거예요. 외국에서는 누가 선의인지 악의인지 구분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더군다나 언어도 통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죠. 결국 부부는 호객꾼들을 피해 시장 한쪽 구석에 있는 작은 노점으로 피했습니다. 다행히 그곳에서는 따라오던 사람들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안도의 한숨을 쉬며 맛있는 쌀국수를 주문했습니다. 휴, 그래도 여기는 조용하네. 역시 현지 음식은 이런 데서 먹어야 제맛이야. 맞아, 관광지 식당보다 훨씬 저렴하고 맛있어. 내일은 어디 가볼까? 노점 주인은 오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베트남 여성이었는데 간단한 영어로 친절하게 응대해줬습니다. 덕분에 부부는 편안한 마음으로 점심을 즐길 수 있었어요. 쌀국수 정말 맛있어요. 레시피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소영 씨가 호기심에 물어보자 노점 주인이 웃으며 몇 가지 재료를 설명해 줬습니다.
고수, 라임, 느억맘 등의 이름을 적어주기도 했고요. 평화로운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시장의 소음도 오히려 이국적인 정취를 더해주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런 평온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오후 두 시경 준호 씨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며 얼굴을 찡그리기 시작했어요. 여보, 미안한데 화장실 좀 다녀올게. 갑자기 배가 아파서. 어? 괜찮아? 뭔가 잘못 먹었나? 뭐 나는 평소에도 자주 그랬잖아. 장이 예민해서 그런 것 같아. 금방 올게. 사실은 이런 사정이 있었습니다. 준호 씨는 평소에도 장이 예민한 편이었는데 특히 외국 음식을 먹으면 더 자주 탈이 났던 거예요. 대학교 때 배낭여행을 갔을 때도 비슷한 일이 여러 번 있었고요. 그럼 천천히 다녀와. 나는 여기서 더 먹고 있을게. 그리고 휴지 챙겨. 소영 씨는 남편을 보내고 혼자서 남은 쌀국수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노점 주인도 웃으며 따뜻한 차를 한 잔 더 가져다 줬어요. 화장실은 노점에서 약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준호 씨는 급한 마음에 아내에게 십 분이면 돌아올게 라고 말하고 서둘러 자리를 떴어요. 혼자 남은 소영 씨는 주변을 둘러보며 시장의 풍경을 감상했습니다. 온갖 향신료 냄새, 과일 냄새, 그리고 사람들의 활기찬 대화 소리. 모든 것이 신기하고 재미있었어요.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과일들이 정말 많네. 나중에 저것도 사봐야겠어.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소영 씨가 혼자 앉아있던 순간 갑자기 회색 봉고차 한 대가 노점 바로 앞 골목에 멈춰섰어요. 엔진 소리가 유난히 컸는데 왠지 모르게 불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차에서 내린 두 명의 남성이 빠른 속도로 소영 씨에게 다가왔습니다. 한 명은 삼십 대 초반, 다른 한 명은 사십 대 중반으로 보였어요. 둘 다 평범한 현지인 차림이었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뭔가 위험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뭐, 뭐 하는 거예요? 소영 씨가 당황해서 일어서려는 순간 그들 중 한 명이 베트남어로 빠르게 무언가를 말했습니다. 물론 소영 씨는 무슨 말인지 전혀 알 수 없었어요. I don't understand. I don't speak Vietnamese. 소영 씨가 영어로 대답했지만 상대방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다급해졌어요. 그때 사십 대 남성이 그녀의 팔을 거칠게 잡았습니다. 조용히 해, 같이 가자. 놀랍게도 한국어였습니다. 발음이 어색하긴 했지만 분명히 한국어였어요. 이 순간 소영 씨는 직감적으로 위험을 느꼈습니다.
도와주세요. 누가 좀 도와주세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모른 척하거나 오히려 피해버렸습니다. 노점 주인마저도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이런 마음 이해가 되시죠? 외국에서는 관광객들이 당하는 일에 현지인들이 선뜻 나서기 어려운 분위기가 있거든요. 특히 조직적인 범죄라면 더욱 그렇고요. 소영 씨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상대방이 두 명이나 되는 데다가 체격도 훨씬 컸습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이런 일에 익숙해 보였어요. 마치 여러 번 해본 것처럼 말이에요. 제발 저를 왜 데려가는 거예요? 돈이 필요하면 드릴게요. 하지만 그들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순식간에 소영 씨를 봉고차 안으로 끌어넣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때 화장실에서 돌아온 준호 씨가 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아내가 낯선 남자들에게 끌려가는 모습을 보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안 돼, 내 아내를 돌려줘. 준호 씨는 미친 듯이 봉고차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차는 이미 시동을 걸고 출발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소영아, 소영아.
절망적인 외침이 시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준호 씨는 달리는 차를 맨발로 쫓아갔지만 당연히 따라잡을 수 없었죠. 봉고차는 순식간에 시장 밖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누가 좀 도와주세요. 제발. 내 아내가 납치됐어요. 준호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언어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영어를 할 수 있는 상인 몇 명이 상황을 이해하고 경찰에 신고하자고 했지만 이미 차는 멀리 사라진 후였어요. 여러분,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반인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대부분 경찰에 신고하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건너편 가게에서 쇼핑을 하고 있던 삼십 대 여성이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날씬한 체격에 검은 머리를 단정하게 묶은 한국 여성이었어요. 그녀는 준호 씨의 절규를 듣는 순간 망설임 없이 행동에 나섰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데려올게요. 차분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였습니다. 마치 이런 위험한 상황에 익숙한 것처럼 말이에요. 진짜죠? 정말이죠? 근데 누구세요? 당황한 준호 씨가 물었지만 그 여성은 이미 자신의 오토바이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근처에 주차되어 있던 검은색 혼다 피씨엑스 바이크였어요. 경찰에 신고하고 여기서 기다리세요. 제가 따라가서 데려올게요. 하지만 위험해요. 혼자서는. 그리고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준호 씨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그 여성은 오토바이에 올라타고 시동을 켰습니다. 그 모습에서는 전혀 두려움이나 망설임을 찾아볼 수 없었어요. 제 이름은 박미선이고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봉고차가 사라진 방향으로 급출발했습니다. 오토바이 소리가 시장 전체에 울려 퍼지며 사람들이 하나둘 고개를 돌려 쳐다봤어요. 이 순간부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미선 씨는 십오 년 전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 중 하나인 칠공칠 특임대에서 복무했던 전력이 있었거든요. 당시에는 여성 특전사가 매우 드물었는데 그녀는 그 소수 중 한 명이었죠. 미선 씨는 오토바이를 타고 호치민 시내 복잡한 골목길을 누비며 봉고차를 추적하기 시작했어요. 십오 년의 공백이 있었지만 몸에 밴 감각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교통 상황을 읽고 최적의 경로를 찾고 상대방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능력 말이에요. 저 속도로 가면 아마 시내에서 벗어나려는 것 같은데. 미선 씨는 머릿속으로 빠르게 계산했습니다. 봉고차의 목적지, 가능한 경로, 그리고 추격 전략을 말이에요. 봉고차는 관광지에서 점점 멀어져 현지인들만 사는 주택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미선 씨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들키지 않게 뒤를 따랐어요. 너무 가까이 가면 발각될 위험이 있고 너무 멀리 떨어지면 놓칠 수 있거든요. 봉고차 안에서는 소영 씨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제발 저를 어디로 데려가는 거예요? 제 남편이 경찰에 신고했을 거예요. 하지만 납치범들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소영 씨의 입을 테이프로 막아버렸어요. 그들의 목적은 단순한 금품 갈취가 아니었거든요. 이십오 분 후 봉고차는 호치민 외곽의 허름한 창고단지에서 멈춰섰습니다. 미선 씨는 약 삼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오토바이를 세우고 상황을 관찰했어요. 창고 주변에는 보초를 서는 사람들이 몇 명 더 있었습니다. 총 여섯, 일곱 명 정도로 보였어요. 일반인이라면 절대 접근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역시 조직적이군. 단순한 우발적 범죄가 아니야. 미선 씨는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정면 돌파는 불가능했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사실은 이런 사정이 있었습니다.
이 조직은 이미 수개월 동안 외국인 관광객들을 납치해서 다른 나라로 팔아넘기는 인신매매를 해왔던 것으로 보였어요. 소영 씨는 그들의 열두 번째 피해자가 될 뻔했던 거죠. 그때 그녀의 눈에 창고 뒤편에 있는 배수로가 보였습니다. 충분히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였어요. 십오 년 전이라면 더 쉬웠을 텐데. 잠시 웃음이 나왔지만 곧 진지한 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생명이 걸린 문제였거든요. 미선 씨는 오토바이를 안전한 곳에 숨기고 창고 뒤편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했습니다. 다행히 보초들의 시선이 닿지 않는 사각지대였어요. 배수로를 통해 창고 안으로 들어간 미선 씨는 조용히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소영 씨는 창고 한쪽 구석 의자에 묶여 있었고 납치범들은 휴대폰으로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한국 여자 하나 들어왔어. 상품 상태 좋아. 나이도 젊고. 베트남어였지만 미선 씨는 대충 내용을 알 수 있었습니다. 칠공칠 특임대에서 복무할 때 동남아시아 언어 교육을 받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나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하지만 미선 씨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무고한 사람의 생명이 걸린 문제였으니까요. 적지 않은 돈이 오가는 거래인 것 같았습니다. 아마 수천만 원 수준의 큰 금액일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만큼 이들이 전문적인 조직이라는 뜻이었죠. 미선 씨는 창고 안의 전력 차단기를 찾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정전을 만들어서 혼란을 유발하는 작전이었어요. 삼, 이, 일. 순간 창고 안이 완전한 어둠에 휩싸였습니다. 납치범들이 당황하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뭐야? 왜 갑자기 불이 나가? 발전기 확인해봐. 정전인가 아니면 누가? 바로 그 순간 미선 씨가 움직였습니다. 십오 년의 공백이 무색할 정도로 몸놀림은 여전했어요. 첫 번째 납치범이 손전등을 켜기도 전에 조용히 제압당했습니다. 목을 정확히 눌러 기절시키는 기술이었죠. 두 번째, 세 번째. 어둠 속에서 하나씩 사라져가는 동료들을 발견한 나머지 납치범들이 공포에 휩싸이기 시작했어요. 누가 있어? 누구야? 빨리 불 켜. 다른 누군가가 있다. 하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미선 씨는 소음을 최소화하면서 움직였거든요. 소영 씨는 갑작스러운 정전과 이상한 소리들에 더욱 두려워했습니다. 누, 누구세요? 저 여기 있어요. 그때 익숙한 한국어가 들렸어요. 소영 씨죠? 저는 미선이라고 해요. 남편분이 보내셨어요.
괜찮아요. 이제 안전해요. 정, 정말요? 어떻게 여기까지? 설명은 나중에 할게요. 지금은 여기서 나가는 게 먼저예요. 미선 씨는 소영 씨의 결박을 풀어주면서 상황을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납치범 여섯 명 중 다섯 명은 이미 제압했고 이제 마지막 한 명만 남아 있었어요. 제가 먼저 나가서 확인할 테니까 소영 씨는 여기서 잠깐 기다려주세요. 아니에요. 저도 같이 갈래요. 혼자 있기 무서워요. 알겠어요. 그럼 제 뒤를 따라오세요. 절대 소리내지 마시고요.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창고 밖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납치범이 창고 밖에서 무전기로 다른 조직원들을 부르고 있었어요. 본부, 본부. 창고에 침입자가 있다. 지원 요청한다. 상황이 복잡해지고 있었습니다. 더 많은 조직원들이 오기 전에 이곳을 벗어나야 했어요. 소영 씨, 제가 저 사람을 처리하는 동안 배수로 쪽으로 가세요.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언니는 어떻게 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합류할게요. 미선 씨는 마지막 납치범에게 조용히 접근했습니다. 상대방이 무전기 통화에 집중하고 있는 틈을 노린 거였어요. 하지만 그 순간 납치범이 미선 씨의 기척을 눈치채고 돌아봤습니다. 누구야? 칼을 들고 덤벼드는 납치범. 하지만 결과는 예상할 수 있었죠. 불과 삼십 초도 안 되어 상황이 정리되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런 상황에서 일반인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미선 씨는 의식을 잃은 납치범들을 묶어둔 후 베트남 경찰에 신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위치와 상황을 베트남어로 간단히 설명하고 소영 씨를 데리고 창고를 빠져나왔어요. 언니 정말 고마워요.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그런데 언니는 대체 누구세요? 오토바이를 타고 시장으로 돌아가는 길에 소영 씨가 물었습니다. 정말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일반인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는지 말이에요. 저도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다만 예전에 특별한 훈련을 받았을 뿐이죠. 특별한 훈련이요? 군대에서 좀 특수한 부대에 있었어요. 칠공칠 특임대라고 들어보셨나요? 소영 씨의 눈이 커졌습니다. 칠공칠 특임대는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로 유명했거든요. 정말요? 와, 그럼 언니가 그 영화에서 보던 영화만큼 멋있지는 않아요. 그냥 훈련을 많이 받았을 뿐이에요. 두 사람은 벤탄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준호 씨는 경찰과 함께 아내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소영아. 준호 씨가 달려와서 아내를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미선 씨에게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지. 아니에요. 저도 다른 한국분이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그냥 지나칠 수는 없었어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인생이 항상 뜻대로 되는 건 아니죠. 하지만 때로는 이런 기적 같은 만남도 있는 법입니다. 베트남 경찰이 도착해서 상황을 조사했습니다. 미선 씨의 신고 덕분에 납치 조직원들이 모두 체포되었고 창고에서는 다른 피해자들의 흔적도 발견되었어요. 이 조직이 이미 수개월 동안 외국인 관광객들을 납치해왔던 것 같습니다. 소영 씨는 정말 운이 좋으셨어요. 담당 형사가 말했습니다. 사실 소영 씨만이 아니라 미선 씨가 없었다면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질 뻔했던 거예요. 앞으로도 여행할 때는 정말 조심하세요. 특히 혼자 다니지 마시고 현지인이 접근하면 일단 의심해 보는 게 좋아요. 미선 씨가 부부에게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상한 상황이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세요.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에요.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습니다. 소영 씨는 크게 다치지 않았고 범인들도 모두 체포되었으니까요. 다음 날 준호 씨 부부는 원래 계획대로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떠나기 전에 미선 씨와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호치민의 유명한 한식당에서 만난 세 사람. 어제 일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지만 소영 씨 손목에 남은 밧줄 자국이 그것이 현실이었음을 증명하고 있었어요. 언니, 정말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었어요? 무서우시지 않았나요? 소영 씨의 질문에 미선 씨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무섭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그 순간에는 그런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누군가 도움이 필요했으니까. 미선 씨는 사실 군 전역 후 십이 년 동안 평범한 회사원으로 살아왔습니다. 서울의 한 무역회사에서 동남아시아 지역 해외 영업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적응이 정말 힘들었어요. 군대에서 받은 훈련과 일반 사회생활은 너무 달랐거든요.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요. 이번 베트남 여행도 회사 휴가를 이용한 개인 여행이었습니다.
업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시장 조사도 겸해서 온 거였죠. 사실 그때도 많이 망설였어요. 십오 년이나 지났는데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하고요. 그런데 준호 씨가 그렇게 절망적으로 울부짖는 모습을 보니까 잠시 말을 멈춘 미선 씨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예전에 제 동생도 해외에서 비슷한 일을 당한 적이 있거든요. 다행히 큰 일은 없었지만 그때 가족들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고 있어서요. 준호 씨 부부는 한국으로 돌아온 후에도 미선 씨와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진짜 가족 같은 사이가 되었어요. 언니 덕분에 우리가 살 수 있었어요. 정말 두 번째 어머니 같은 분이에요. 소영 씨는 지금도 미선 씨에게 안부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매년 그날이 되면 감사 인사를 빼먹지 않아요. 납치 조직은 모두 베트남 법정에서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주동자는 십오 년, 나머지 조직원들도 십 년 이상의 실형을 받았어요. 그들이 운영하던 인신매매 조직도 완전히 해체되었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이 사건을 계기로 베트남 당국에서도 관광객 안전 대책을 더욱 강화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벤탄시장 주변에는 순찰 경찰이 늘어났고 각종 안전 안내판도 설치되었어요. 미선 씨는 현재도 무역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지만 필요할 때는 여전히 누군가의 수호천사가 되어주는 분이죠. 그때 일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두근거려요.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소영 씨가 무사했으니까요. 준호 씨는 지금 승진해서 부장으로 일하고 있고 소영 씨는 여전히 간호사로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두 분은 작년에 건강한 딸도 낳았어요. 그들의 딸 미선이는 지금 돌이 지났는데 벌써 엄마 아빠를 닮아 활발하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미선 씨는 가끔 이 가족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작은 미선이를 보면서 미소를 짓곤 해요. 이 아이가 자라서 힘든 일을 당하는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해외여행을 갈 때 정말 조심해야 한다는 생각이 드시죠? 하지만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대부분의 여행은 안전하게 끝나니까요. 다만 몇 가지 주의사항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첫째, 현지에서는 가급적 혼자 다니지 마세요.
둘째, 정식 등록된 여행사나 가이드를 이용하세요. 셋째, 휴대폰에는 항상 현지 긴급 전화번호를 저장해 두세요. 비슷한 위험을 겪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누구나 당할 수 있는 일이고 중요한 건 무사히 돌아오는 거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해외여행 경험이나 안전수칙을 공유해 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다 보면 더 안전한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생이 원래 그런 거죠. 예상치 못한 위험도 있지만 뜻밖의 도움의 손길도 나타날 때가 있는 법이니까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미선 씨 같은 평범한 영웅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세상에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절망적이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나타나는 기적 같은 만남들 말이에요. 여러분도 오늘 하루 따뜻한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상황을 보게 되신다면 미선 씨처럼 용기를 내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면서 말이에요. 다음에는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